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음, 지난번, 지지난번에 이어서 그 중국 직구 부품, 저는 근데 뭐 중국에 직구하는 데가 뭐 한 두세 군데 있는 것 같아요. 뭐 타오바오라고 그러는데도. 근데 저는 알리익스프레스만 지금 한 삼 개월 경험이 돼요. 삼, 삼 개월 넘, 조금 넘을래나 안 될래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 안에 그 일반 판매 골라서 한 개씩, 한 아이템씩 파는 게 있고, 또 천원마트에서 저는 이게 천원 단위, 값이만 천원 단위를 파는 줄 알았더니 오늘 한 번 구매를 했어요. 도착은 안 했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샀는데 장점이 제가 보기엔 한 두 가지가 장점이 되는데, 첫 번째 장점은 상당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뭐냐면 딴 데서는 그 알리의 다른 코너죠. 그러니까요. 얘 하나 사면 얘 하나 독립된 거로 이렇게 해요. 음, 그리고 같은 이 같은 가게에 얘가 뭐 얘, 얘는 얘한테는 그걸 따질 수 없지만은 그 어떤 건 뭐 일 암페어 같은 건데 일 암페어 이 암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일 암페어 이 암페어를 같이 살 수가 없어요. 한, 한 가지를 개수를 여러 개 살 수 있어도. 근데 여기서는 한번 해보고 결제하러 들어가 봤더니 이 네 개를 그냥 같이 이렇게 묶어서 관리를 해, 하더라고요. 한국에 올 때도 이거 뭐 일주일 요새 빨리 와요. 그러니까 일주일 열흘은 안 넘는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러면은 올 때도 네 개가 오만은 좋잖아요, 그게. 관리도 이렇게 한꺼번에, 요거 지금 제가 요렇게 모아놓은 게 아니에요. 여기 제가 놓은 거는 빨간 글씨, 가격표, 가격표하고 뭐 이건 제가 후원 뭐 이런 거 말씀드린 거 이해하고 뭐 이거 제목 요거 요렇게는 거, 그 판매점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네 개를 만 오백 원어치를 샀어요. 다 한 개씩 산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만 오백 원이면은 지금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 그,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나온 데에는 가격이 이 각자 가격이 없는데 또 두 군데를 볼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내, 내가 내 주문 칸에 거기 가면 각자 얘들 가격이 나와요. 거기서 보고 제가 이렇게 베끼어 넣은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합의는, 합계는 만 오백 원어치를 산 건데, 음, 이렇게 네 가지를 한, 한, 한 아이템으로 정리를 해준다. 딴 데서 따로, 따로, 따로 사면 이 네 개를, 네 칸을, 네 항목으로 보거든요. 근데 여기선 한 항목으로 봐주고. 두 번째 장점은 장단점인데, 이거는 몇 번 오늘 이걸 구매하면서 여기서만 시도한 게 아니고 전에도 한번 시도해 봤는데, 음, 그 낱개 다른 코너에서는 개수가 늘어나면 가격이 할인되는 데가 있어요. 안 해주는 데도 있지만 가격을 할인해 주는데 배송료를 면제해 주는데 이렇게 그런 게 있는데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못 봤어요, 아직까지는요. 그리고 음, 이 가격이 한, 한 개씩 샀을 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가격이 다른 코너에서 한 개 살 때보다는 싸요. 근데 그 만 원어치가 넘어야 되나, 뭐 네 항목이 넘어야 되나를 해야 돼요. 그래야 그게 할인, 할인이 되니까 또 좋다. 그렇게 제가 장단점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음, 하여튼 제 싱글보드에 관계된 것, 또 취미에 관계된 걸 세운상가나 용산에서 안 사니까 최근에 안 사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네 가지를 샀는데, 그래서 그거는 뭐 개인, 개인인 경우는 사실 한 개나 두 개 필요하잖아요. 세, 두 개 이상 필요하지 않잖아요. 두 개도 하나 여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데 음, 그 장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낱개로 살 때는 저쪽 코너에서 사는 것보다 싸고, 또 여러 개를 사도 여기는 할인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두세 품목에 저는 그냥 열 개씩 찍어 봤거든요. 딴 데서도요. 근데 열 개씩, 열 개씩 찍어봐야 가격이 계산이가 쉬워서 그냥 열 개 찍어보면은 할인이 여긴 안 돼요. 한 세 번, 다섯 번 이렇게 해봤는데, 음, 그래서 이 천원마트라는 코너가 그렇게, 그렇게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음, 그 다음에 이 품목 네 개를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끝내고, 이 코너 한번 다시 할 거예요. 품목도 좀 늘리고 해서 다시, 다시 하나, 한 번 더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품목 네 가지를 설명드리면 얘는 그냥 수중 펌프예요. 조금 커요. 제가 여기 수중 펌프 쓰고 있는 게 요, 요거를 현재 이걸 쓰고 있, 이 두 개를 쓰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얘를 또 지금 얘를 한 군데 설치를 했어요. 얘, 얘는 원래 있던 자리에 서고. 근데 얘가, 얘가 새끼손가락만 한 거거든요. 얘보다 한참 삼분지 반에서 삼분지, 삼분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약하게 생겼어요. 음, 그래서 뭐 모르고 산 건 아닌데, 음, 그렇게 작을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얘를 지금, 음, 그리고 얘가 오 볼트짜리예요. 말씀드렸지만 제가 십이 볼트 넣었다 태워 먹었잖아요. 한 번이요. 그 먼저 강의에서 말씀드린, 그러니까는 상당히 약한 거예요. 십이 볼트짜리를 구매하시길 바라겠어요. 근데 이렇게 써놓고도 십이 볼트 넣었더니 얘가 탔어요. 음, 타서 그렇게 태워 먹은 거 하나, 또 어젠가 또 하나 잡아먹었는데 어떻게 제가 모르고 깜빡하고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돌린 것 같아요. 십 분 넘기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게 물이 줄지가 않, 퍼내질 않으니까 봤더니 안 돌더라고요. 그래서 전 테스트를 해보진 않고 전원을 이렇게 해봤더니 연결이 안 돼요. 전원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두 개를 해잡숴 가지고, 음, 근데 얘는 또 이거 알리에서 구할 수가 없어요. 그것도 한번 제가 복을 드렸죠. 음, 얘는 국, 회사가 국산이에요. 맹기는 데는 중국에서 맹기로 한지 모르지만 알리에서 팔질 않아요. 얘는 사만 원에서 좀 빠지는데 삼 년 돌았으니까 품질은 좋은 거죠. 이걸 똑같은 걸 구, 구해 하려고 알리에서 검색 그렇게 했는데도 못 찾았어요. 얘는 수중 펌프예요. 이, 여기 이거를 지금 이게 삐딱하게 되어 있는데 얘를 세우면은 여, 여, 이쪽에 물 차게 하면 요거로 물 나오고 그렇게 설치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얘가 약한 것 같아서 얘는 구할 수 없고, 그래서 지금, 음, 말씀드렸는데 얘를, 얘를 하나 구매한 거예요. 이 네 개를 같이. 얘도 지금 삐딱하게 있는데 이 세워놓으면 물이 여기가 그물이에요. 여기 이 부분이 여기가 물에 잠기면 위에 여기로 나가, 나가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건데 십이 볼트용이고요.
그래서 얘하고 얘는 그냥 펌프니까 설명드렸다고 하고, 얘도 보니까 이름이 수동, 아니, 수동 펌프예요. 펌프예요, 얘도. 이거 아시잖아요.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뭐 물, 그, 이렇게 가마에, 근데 얘를 제가 왜 하나 샀냐면, 우리 물이 위에 있는 게 아래로 내려가는, 내려갈 때 이렇게 스타트를 시켜주면 저절로 내려가잖아요. 혼자서요. 제가 그런, 그런 위치에 있는 게 한 군데 있어가지고 괜히 못 알아 돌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한번 얘를 해서 돌려서 내려간다 그러면은 뭐 많이 고이는 게 아니니까 한번 그래서 얘를 하나 구매했는데 정식 이름이 무슨 펌프예요. 얘도요. 수동일 거예요. 자동 수동은 수동일 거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는 그 수중 펌프 관계된 거고, 얘는 온도 센서가 두 개 붙었어요. 아니, 두 군데를 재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리드도 사진을 보면 리드 이거 한 오 미터 넘는 것 같아요. 뭐 실내를 하나 재고 하나는 바깥에 거 재겠다 그러면 연결하면 되잖아요. 이게 저기 엔티씨 센서예요. 그 티엠피 삼육이나 이런 그 인텔리전스 센서가 아니고 엔티씨 센서예요. 얘가요. 저기 이십오 도대 십 킬로그램짜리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두 군데 온도 재면서 이천 원짜리만 싸잖아요. 색깔에서 아마 얘는 빨간 거, 얘는 파란 거 그렇게 표시하는 것 같아요. 뭐 뻔하고 이 뒷 사진은 봤어요. 제가 그랬더니 커넥터가 세 개가 있어요. 얘하고 얘하고 두 개하고 파워 십이 볼트 되겠죠. 파워에서 세 개가 이 뒤는 제가 허구선 그냥 구매했는데 뭐 두 군데 온도 재면서 이천 원이면 비싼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더 자세한 거는 이제 두 번째 할 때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요 정도로 얘까지 설명드리고 얘를 설명드릴게요. 이게 피아이알이라고 그러는 센서 아닙니까? 초전 센서라고도 그러고 뭐 인체 감시 센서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거가요. 제가 얘를 한 삼, 사십 년 전부터 썼어요. 근데 그때는 이런 걸 안 쓰, 이런 거 있지도 않았고, 그때는 그 왜 우리 지금도 은행 같은 데 가면 그 저쪽 천장 구석에 주먹 많은 거 붙은 거 있잖아요. 그게 그때는 한 오만 원, 육만, 오만 원이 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해서 비싼 거를 그냥 어떻게 해서 그걸 두 개 해가지고선 작업장 계단에 붙여서 쓰, 쓰고 그러더랬는데, 최근에 이런 종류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 아두이노에. 그래서 지금 사진을 올릴까 말까도 안 올렸는데, 그 보좀 두 개 붙고 그러는 거 있어요. 그 뭐 오천 원 넘겨주고 사실 건데 그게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했는데 제가 잘못 사용, 잘못 드라이브를 시켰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게 쌓여 있어요. 열 개쯤 될 거예요. 포장 뜯지 않은 것도 있고. 그 오천 원, 육천 원 넘겨준, 오천 원, 육천 원, 육천 원, 칠천 원대 준 것 같아요. 세운사, 저기, 저, 저기서요. 용산상가에서요. 그래서 하여튼 얘나 걔나 같은 거니까 하여튼 요런 거를 작동하는 거를 음, 구매하려고 신경을 상당히 썼어요. 제가요. 이게 왜 그러냐면 그 사무실 입구나 이런 데 붙여놓으면 좋잖아요. 근데 얘를 가만히 보니까 전원이 두 개 있고 접점이 두 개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그 부하, 부하가 두 개, 전원 두 개죠. 근데 그 부하는 음, 오 와트에서 사십 와트까지로 돼 있어요. 보니까요. 그리고 얘는 십이 볼트가 아니에요. 에이씨용인데 에이씨 팔십오 볼트에서 이백육십이라고 이렇게 했으니까 그냥 에이씨는 아무거나 그냥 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에이씨 쓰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은 요렇게 되어 있는 거 가격이 이천오백 원 되는 거를 요거, 요거 발견한 지는 한 두 달 돼요. 근데 제가 바구니에 넣어 놓고서는 구매는 안 했더랬는데 그 여러 개 사기도 그렇게 해서 이번에 천원마트 들어가서 보니까는 이렇게 천원마트에 들어가서 두 개를 이렇게 해 놓으면은 얼른 두 개를 더해서 송료를 뭐 무료 배송 받으라고 안내가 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하면은 송료가 무상, 무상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에이씨지만은 팔십오, 프리볼트죠. 그러니까는. 그리고 부하가 두 가닥이 나와 있고, 그래서 사십 와트만은 무슨 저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엘이디 등 같은 거 하나 한 오 와트 붙이면 되는 거거든요. 사십 와트라고 해도 믿을 수가 없고, 괜히 이게 비싸진 않지만은 그 붙였다 부하 잘못 붙이고 이랬다 망가지면 그 또 재설치해야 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 생각은 음, 여기다 릴레이를 하나 붙여서 혹시 구매해 가시는 분이 계시면은 릴레이를 하나 삼 암페어짜리 하나 붙여놓으면 뒤에다 뭐 뭘 붙이든지 안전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음, 릴레이 하나 붙이면 그것도 뭐 한 육백 원, 칠백 원, 천 원 하니까 이 가격이 좀 변동을 하겠죠. 이 가격은 네 개 그냥 산 금액, 제가 딴 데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거를 판매하고 그, 하는 그런 목표는 음, 제 싱글보드를 팔기 위해서예요. 이, 이 싱글보드요. 이게 몇 가지가 있거든요. 제 홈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서 음, 얘도 릴레이를 하나 붙여서 이렇게 설명을 붙여서 그렇게 해서 음, 다시 좀 오면은 한번 작동도 시켜보고 나서 아직 안 왔어요. 얘야 뭐 온도계 두 개, 센서까지, 센서까지 붙어 있어요. 근데 이천 원이면 싸잖아요. 그 엔티씨 센서 시장에 파넬용으로 나온 거, 그거 센서만 제가 몇 년 전에는 이 아두이노 몇 년 전에는 여기 알지도 못- 여기 알지도 못했을 때니까 시장에서 사다 썼거든요. 그러면 만 원 좀 빠져요. 센서 하나에 엔티씨 십 킬로그램짜리가. 센서는 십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두 개면은 뭐 이천 원이면은 뭐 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음, 온댐에 작동시켜보고 여기 한 번 더 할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다 이뻐요. 작동하면 이쁠 것 같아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이천 원짜리 두 군데 온도 잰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또 얘도 음, 맘 놓고 그 아직까지 이건 제 기준인데 제가 사용한 거 중에 지금 작은 거하고 두 개를 같이 쓰고 있으니까 제가 작은 거의 문제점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 얘를 쓰고 있고, 음, 얘하고 얘를 쓰고 있어요. 근데 얘는 모양 쓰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다이어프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준 한 군데 더에 얘를 해서 얘 두 개를 하는데 얘가 작은 거예요. 사진 보면 비슷한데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한 삼 년 돌았어요. 그리고 얘는 국산, 국내 알리에서 못 사요. 삼 년 고장 없이 도, 돌면은 믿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찾았는데도 없어요. 이렇게 생긴 구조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쪽 부분만 물에 잠기는 거거든요. 얘는 이 밑에서 들어, 물이 이 밑에 잠기는 거. 그러니까 음, 제가 얘를, 얘도 여기가 그물망이에요. 밑에가요. 잠기는 거예요. 그렇게 오죽하면은 이렇게 이거 뭐 알루미늄이겠죠. 노랗게 몇 개인 거예요. 저 위에서 본 것 같이 그런 구조로 된 게 없고, 그래서 얘를 값이가 뭐, 음, 그 플라스틱 된 게 있긴 있어요. 아래가 되고 이, 이 타입이 아닌 게. 근데 사천 원에서 뭐 한 육천오백 원 이렇게 가니까, 음, 얘도 오천오백 원짜리 있고 겉보기는 똑같아요. 다른지는 모르겠어요. 오천오백 원짜리 있고 삼천오백 원짜리여서 이렇게 네 개를 산 거죠. 물건들이 오면은, 음, 그거 하고 작동시켜보고, 음, 두 번째로 올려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